안녕하세요. 다솜사탕입니다. 굉장히 어색하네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택배가 늦게 도착한 것들만 모아놨는데 먼저 가장 큰 이 친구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친구가 직접 전해준 거라서 따로 박스에 포장은 안 되어 있어요. 짠! 이건 선물 받은 카메라 가방입니다. 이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희지가 선물해준 가방인데요. 제가 필름 카메라를 요즘 찍는 게 취미인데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이 너무 작아가지고 좀 큰 사이즈의 가방이 필요해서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친구가 이렇게 선물을 줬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틀로 나눠져 있고 이 좌우에 이런 수납 공간이 많아서 되게 보조 배터리나 뭐 카드, 립스틱 이런 거 가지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앞에도 이렇게 여기가 딱 보조 배터리 너무 좋겠다. 아무튼 희지야 고마워. 잘 쓸게. 그리고 다음은 짜란! 이건 중학교 친구 희주가 선물해준 맨투맨입니다. 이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한번 입고 와볼게요. 이건 원래 S 사이즈로 시켰는데 품절이라고 해서 M 사이즈로 바꾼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아서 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고 이 강아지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예전에 한번 비바스튜디오 맨투맨을 라지를 한번 산 적이 있는데 정말 거의 이불 수준의 크기더라고요. 그래서 비바스튜디오 맨투맨을 살 때는 항상 사이즈표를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아무튼 너무 귀여워서 기분이 좋습니다. 희주야 고마워. 잘 입을게. 다음은 이것도 옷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 리! 흰색 기본 반팔티입니다. 사실 색상은 뭐가 오는지 몰랐어요. 랜덤으로 준다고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네이비 색깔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학교 선배였던 윤정 언니가 선물로 준 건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이자 언니한테 선물 받으니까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착!
짜란! 이건 사이즈는 M이고요. 꽤 넉넉한데 원래 여름에 반팔 입을 때 너무 타이트하게 입는 걸 안 좋아해서 아주 벌써부터 여름 옷을 장만한 기분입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윤정 언니 thank you. 다음 택배는 이것도 윤정 언니가 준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윤정 언니가 선물로 준 바로 아주 아주 귀여운 조명입니다. 짜란! 너무 귀엽죠? 안에는 설명서랑 충전할 수 있는 선, 그리고 대망의 조명. 너무 귀엽죠? 지금 바로 켜면 켜지려나? 오! 너무 귀엽다. 오, 색깔도! 색깔도 바뀐다. 색깔은 두 가지네요. 그럼 제가 한번 불을 끄고 와서 성능을 확인해 볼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란! 되게 밝죠? 그리고 두 번째. 짜란! 이건 약간 파라면서 투명한 색? 그리고 아까 그건 약간 노란색. 분위기가 완전 다르죠? 너무 귀엽다. 생각보다 엄청 불빛이 강해서 자기 전에 이것만 켜놓고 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조명이랑 티셔츠 너무너무 고맙고 요즘 너무 바쁜데 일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 에? <laughs> 자, 다음 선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뭔지 감이 안 와요. 뭘까요? 아! 바로 판도라 반지입니다. 이렇게 쇼핑백이랑 넣을 수 있는 보관함까지 주네요. 반지는 여기 없고요. <laughs> 여기에 따로 동봉되어 왔습니다. 이건 뭘까요? 아! 발렌타인데이여서 그런지 다크 초콜릿을 판도라에서 저한테 선물을 줬습니다. 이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해리라는 친구가 준 건데요. 디자인은 심플한 걸로 시켰는데 이런 디자인입니다. 사이즈를 오십이로 시켰거든요. 한번 껴보겠습니다. 짜란! 오, 가운데에도 들어가네요. 오, 두 번째도 들어갑니다. 오늘 굉장히 몸에 붓기가 없는 날인가 봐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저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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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듭니다. 혜리야 고마워. 이번 선물은 아! 와, 되게 귀엽게 온다. 엄청 딱 맞는 상자에 들어줘서 오네요. 이런 딱 맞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쾌감. 이 곰돌이 모양을 아마 여기다 끼는 거겠죠? 이렇게 딱! 끝까지 어, 끝까지 이렇게 넣어주고 눌러주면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눌러볼게요. 원래 첫 번째는 잘 안 나오는 거 아시죠? 처음부터 모양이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엥? 아, 어, 아, 귀여워! 하나 더 짜볼게요. <laughs> 잘못 짜면 이렇게 떨어져지네요. 다시. 어, 나는 잘 못하나 봐. 다시 이걸 닦고 와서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냄새가 너무 좋은데? 망고향이래요. 제가 과일향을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중학교 친구 화정이가 준 선물인데, 화정아 고마워. 이걸로 엄청 깨끗한 사람이 되어보도록 할게. Thank you. 먼저 큰 거부터 열어볼게요. 짜란! 이거는 라면 용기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 사기 그릇이고요. 이런, 이런 귀여운 포인트. 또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 제가 알기로 아마 이게 시리얼 그릇일 거예요. 이거는 고등학교 친구 제희가 선물해준 건데, 라면 먹을 때랑 시리얼 먹을 때 꼭 너한테 인증샷 찍어서 보내줄게. 고마워. 그리고 보낸 인증샷은 라면도 시리얼도 아닌 주먹밥 사진. 따단! 어쩌다 보니까 선물 세 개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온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이거는 배송이 되게 늦게 온다 그래서 영상에 담지 못할 것 같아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냥 왔어요, 다음날.
짜잔! 어, 뭔가 되게 피자 박스 같이 생겼죠? 아닌가? 이거는 대학교 후배이자 동네 동생 유리가 준 컵 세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뭔가 빈티지 하면서도 요즘 스타일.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스푼도 옵니다. 짠! 그리고 제가 알기로 접시가, 아, 아, 접시가 엄청 크구나. 컵받침 수준이 아니구나. 엄청 얼굴만한 접시가 오는구나. 짜란. 유리야 고마워. 잘 쓸게. Thank you. 다음으로 뜯어볼 제품은 너무 포장부터 논픽션이긴 하죠. 이거는 누구한테 받았냐면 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옆반 담임 선생님이랑 친했었거든요. 옆반 담임 선생님이 주셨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꽤 됐는데 또 잊지 않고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포장은 이렇게 한 번 더 뾱뾱이로 쌓여져 있네요. Happy birthday 카드랑 같이 옵니다. 이게 바디로션이거든요. 제가 이게 상탈로 있어요. 다른 냄새를 친구들한테 추천받아서 Forget Me Not으로 바꿨어요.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음! 뭐지? 상탈이랑 다른가? 다른, 상탈이랑 뭐가 다르지? 아! 좀 더 시원하다, 냄새가. 저는 상탈보다 이게 더 제 취향이에요. 선물해주신 은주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투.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짠! 마지막 선물은 이채 언니가 준 선물이에요. 사실 이채 언니가 이미 생일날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줬거든요. 만나서 저녁을 같이 먹었는데 이것도 줘가지고 언니 너무 고마워요. 한번 뜯어볼게요. 호, 오! 완전 깔끔하다. 안에는 일단 이렇게 다 세, 세 군데로 나눠져 있는 건가? 이렇게 구분이 돼 있고요. 칸 구분이. 그리고 여기는 자석으로 똑똑 닫히고, 그리고 이렇게 숄더로 매도 되고 늘리면 크로스로도 멜 수 있을 것 같아. <gasps> 너무 예쁘다.
와, 귀여워! 일단 안에 있는 용지를 한번 다 빼보겠습니다. 휘잉! 휘잉! 저는 근데 어깨가 좁아서 숄더로 매면 항상 이렇게 흘러내려가지고 한번 최대한 길게 해서 크로스로 멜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오, 충분히 될 것 같은데요? 제일 끝에다가 연결을 해서 헉! 크로스로 된다. 어때요? 너무 귀엽죠? 어떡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진짜 너무 예쁘다. 언니 너무 예뻐. 정말 감사합니다. 이채 언니도 축구하면서 알게 된 언니인데 진짜 축구가 저한테 엄청 많은 인연을 만들어주고 많은 추억과 기쁨을 주는 것 같아요. 이채 언니 너무 고마워. 잘 쓸게. 여기까지 저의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이 정말 이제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영상으로 돌아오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더 유쾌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